정말 충격적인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최근 부산의 일부 아파트 단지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십이 삼 비상계엄을 옹호하는 전단지가 뿌려졌다고 합니다. 이 전단지는 그냥 종이 한 장일 수 있지만 그 안에 담긴 내용은 거의 삐라 수준입니다. 큰 글씨로 오죽하면 나 같아도 계엄이라는 제목이 적혀있고 그 아래는 정부를 비판하는 야당의 행위가 계엄 선포를 불가피하게 만들었다는 주장이 적혀 있습니다. 내란죄는 곧 민주당, 이런 말까지 썼던데 야당이 내란의 주체라는 말이죠. 이 전단은 직접 프린터된 형태로 아파트 단지에 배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누군가가 아파트 집집마다 이 전단을 돌렸다는 건데요. 그 의도가 상당히 진지해 보인다고 느껴집니다. 이 사건이 알려지자 제 주위에 사는 부산 지인들은 아르바이트로 뿌리는 것도 아니고 직접 한 사람이 다 돌렸다고 한다. 제정신이 아닌 사람이 우리 집 앞에 왔다는 게 무섭다. 저런 사람은 계엄이 뭔지는 알긴 알까? 지능과 정신에 둘 다 문제가 있는 사람일 수밖에 없다. 특히 과거 독재 시절에 삐라가 떠오른다며 역사적 맥락에서 우려를 제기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결국 해당 전단지는 내란 선동 혐의로 신고까지 접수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신고한 시민들은 전단지의 내용을 문제 삼으며 이 행위가 단순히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넘어 불법적이고 위험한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과거 독재 시절에나 볼만한 삐라 방식의 메시지가 현대 한국 사회에서 등장했다는 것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넘기기엔 심각한 문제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건을 어떻게 보시나요? 예전에 한 고등학생이 경북 영천의 국회의원 사무실에 포스트잇을 붙인 혐의로 경찰에 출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경찰이 지문을 감식해서 범인을 잡을지 참 궁금하네요. 이런 방식으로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의도가 무엇인지, 또 이를 받아들이는 국민들의 반응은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더 재밌는 정치 이야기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